바나바 할아버지의 이야기 성경.
네.
살.
통일 왕국. 참된 회개를 드린 다윗. 그러나 다윗이 언제나 바른 모습으로 완전하게 산 것은 아니었어.
엄마, 근데 왜 저기 뭐가 씻고 있어?
그치? 오늘 이야기 내용이야. 한번 보자. 다윗도 우리와 똑같은 죄인일 뿐이었지. 이스라엘이 암몬과 전쟁을 벌이고 있을 때였어. 다윗의 부하들이 목숨을 걸고 전쟁을 하고 있을 때 다윗은 왕궁에 머물고 있었지. 어느 날 낮잠을 자고 일어난 다윗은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한 여인이 목욕하는 모습을 보았어.
배 아파.
여기.
배 아파.
왜 아프지?
배.
다윗은 그 아름다운 여인이 지휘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라는 것을 알아냈어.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 그 여인을 데려다가 동침했단다.
언니 제가 이거요?
얼마 뒤 다윗은 밧세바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는 자기가 한 짓을 숨기기 위해 전쟁터에 있던 우리아를 불러들였어. 우리아를 아내와 동침하게 해서 밧세바가 임신한 아기가 우리아의 아기라고 속이기 위해서였지. 그러나 충성스러운 우리아는 자신만 편하게 잘 수 없다며 아내와 동침하지 않았어. 다윗의 얕은 수가 통하지 않은 거지. 당황한 다윗은 전쟁터에 편지 한 통을 썼단다. 너희는 우리아를 앞세우고 가장 치열한 전쟁터로 가라. 그리고 너희만 뒤로 물러나서 그가 맞아 죽게 하여라. 결국 충성스러운 우리아는 전투에서 죽었고 다윗은 밧세바를 아내로 삼았어. 다윗은 하나님 보시기에 비겁하기 짝이 없는 악한 짓을 한 거야.
이 김을 주었동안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친구이자 선지자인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셨어. 나단이 오자 다윗은 겉으로는 태연한 척 왕좌에 앉아 있었어.
언니 맘마니까 언니 김치님 먹고 있어.
<laughs> 그렇지만 혹시나 자기가 한 일을 알고 책망하려고 온 것은 아닐까 마음이 불안했을 거야. 이런 다윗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나단이 다가와 이야기를 시작했어.
양과 소가 아주 많은 부자와 어린 암양 한 마리밖에 없는 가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자기의 양과 소를 잡는 것이 아까워 가난한 사람의 암양을 빼앗아 손님을 대접하는 기막힌 일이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다윗은 몹시 화가 나서 나단에게 말했어.
아니, 침 흘렸어. 내 사과 있어, 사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그런 일을 한 사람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나단은 틈을 두지 않고 다윗을 향해 손을 뻗으며 말했어. 왕이 바로 그 사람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게 모든 것을 주었다. 그런데도 너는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다.
나 좋아하나 봐.
그러자 다윗은 나단에게 죄를 자백했어.
언니 좋아하나 봐.
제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단은 다윗에게 말했어. 하나님께서는 왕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왕이 죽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빠 왔어?
아니, 하지만 지은 죄로 인해 아픈 열매들을 거둘 것입니다.
아빠 왔어?
다윗은 악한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의 책망을 듣자마자 회개했어.
아니, 아빠 안 왔다고.
다윗에게는 왕이신 하나님을 깊이 인정하고 경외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야. 오늘 이야기 끝.
끝.
안녕 할까요?
안녕 똥꼬, 안녕 똥꼬, 아리로로 아리로로.
헬로키티. 콩콩콩. 에?
오늘 어땠나요?
벌써 먹을래?